네, 안녕하세요. 김대추입니다. 자, 왔습니다. 드디어. 진인데요. 예. 일단은 진을 왜 했냐면요. 예, 여러분들. 공격력을 아마 극대화로 올리고 싶습니다. 육중한 힘과 마법사 <coughs> 물리해가지고, 예. 마법사 물리해서 완벽하게 공격력 2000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이 영상 찍을 겁니다. 아마도 저라면요. 일단은 눈덩이를 왜 했지? 아, 언제 돼? 진심 화나네요. 티모야 그래 보인단다. 티모 하는 거 보면 진짜 아유 아유. 100% 됐죠? 오케이. 일단 다 돌려야 될 것 같네요. 어허 어허. 진짜 망했거든요 이거. 멀리 떨어진 적에게, 이것도 너무 쓰레기인데. 궁 한방 한방 때 이게 나갈 거긴 하거든요. 그러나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플레 증강을 이따구로 버려? 아, 하지만 여러분들, 플레 증강엔 딱히 먹을 게 없답니다. 원딜은 맞춰주고. 이게 진 W 이상하다 했죠, 제가 그 영상에서. 나 징총 샀었는데 하위템 왜 처형이 안 터지지? 죄송해요. 발키리 예측. 야, 얘 왜 나만 때리는 느낌이지? 나만 때리고 있었으니까. 싸가지 없는 년. 고맙다. 제 킬이죠? 아, 잔나한테 죽지 차라리. 하지만 2kill. Not bad죠? 3kill 중에 2개의 킬을, 야, 그거 따지 마라. 아, 땄네요. 잘하면? 못 딸 수도? 내 kill, 내 kill, 내 kill. W! 컷!
야, 너, 내 킬이 아니지만 괜찮습니다. 예, 50까지 챙겼기 때문에 요 정도면 나쁘지 않다 볼 수 있죠. 아, 근데 이게 지는 천구가 굳이 필요 없거든요? 어차피 공속 낮아져갖고. 아, 등신인가? 아니, 우리 팀 뭐야? 내가 이렇게 쳐맞는 동안 뭐 했어? 어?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팀 여러분들. 니들이 못했잖아. 아, 그렇게 던지네? 나 있을 땐 안 던지더만. 뭐야, 너. 쳐 맞고 싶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컷! 뭐야, 너. 아, 그렇게 개세네? 야, 나 6렙 언제 찍혀? 뭐야? 좀 사려보도록 하죠. 아직도 6렙을 못 찍은 게 말이 안 되는데. 어? 얘는 왜 복원을 골랐지? 베인 복원? 예, 베인 얼굴이죠. 제킬입니다. 아, 그니까 복원을, 아야. 카사딘 있군요, 저희 팀에. 후반에 카사딘이 다 할 거다. 발키리 예측? 실패고요. 아니, 코르키 저거 Q를 저한테만 쓴다니깐요? 개싸가지 없게. 지금쯤 하면 제가 먹겠죠. 이것도 지금쯤 치면은 제가 먹겠죠. 제가요. 예, 제가 아니고 제가. 어우, 무서워라. 따봐, 얘들아. 난 이 CS 치지 말고. 응, 안 되지. 아, 베인 저거, 오. 죽었네요. 오.
아니, 코르키 저거 뭐야? 아, 나 더 작아지네? 저거 맞으면? 오히려 세질 수도? <laughs> 그건 아니려나? 자, 백반멜주 챌린지 시작합니다. 못 맞췄네? 뭐야, 끊겼어. 짜증, 짜증, 개짜증. 아, 근데 진 이거 먹는 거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헤이 브로? 아, 나 풀 썼는데. 완벽한 내 킬각이라 생각했는데. 아니, 킬각이 아니죠. 킬딸각이죠. 파이트 정확하게 맞춰버렸죠? 하지만 저희 팀은 호응이 안 되는 모습. 아우, 근데 이거는 뭐 살면 좀 해그심을 받기 때문에. 5만 업그레이드 너무 쓰레기인데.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유가 뭡니까? 일단 그것이 뭐야? 이거 올리려면 5만 필수고요. 2000 찍으려면 더 중요한 게 너무 이상한 것만 떠갖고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 W가 없었어. 그거 열심히 쳐봐. 잘했어. My lady. 난 레이디 버그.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동심이 살짝 올라왔습니다. 네. 동치미. 똥치미. 일로와. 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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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봐. 자, 저런 식으로 미끼 효과. 저희 팀 CC 걸어놓으면 연계하려다 죽는다. 저게 내 킬이 아니네. 이게 내 킬이네. 뭐야, 얘가 왜 맞았어? 가자. 일로와. 뭐 이 새끼야. 쳐 맞는다.
내가 어그로 끌었어, 저거. 미쳐갖고 그냥. 아, 근데 티모 변이네, 저거? 개빡세네? 버섯 맞으면 죽는 거거든요? 아, 11렙이기 때문에. 아, 나 저거 진짜 풀 쓸 때마다 자꾸 팀, 진짜 풀에 딜이 있나요, 혹시? 풀 쓰면 자꾸 죽는데. 잠깐만요. 안 돼요. 저거 하면 안 되고. 이걸 해야 됩니다. 좋습니다, 굉장히. 공격력 뻥튀기 하려면 이게 필요하긴 한데. 아, 뭐 치명타 100 찍어야 됩니까, 뭐. 그럴 필요 없죠. 오, 씨발, 뭐야, 펜타킬. <laughs> 팀 졸라 못하네. 어? 저 친구 핵, 헬퍼 끼고 있습니다. 제 W를 피할 리가 없잖아요. 새끼 평타도 피하네, 봐라. 그치. 버섯 조심하라는 거겠죠? 아님 말고요. 오, 버섯을 그렇게 하면 깰 수 있나? 그 뭐야? 안 깨져, 그거. 아, 조심하라니까. 저 베인 저 친구는 IQ가 두 자릿수 같거든요? 저거 먹도록 해. 쟤 맞출 생각, 뭐야, 씨. 쟤 뭐야? 존내 웃기네? 아, 잠깐. 궁 쓸게요. 맞췄죠? 얘도 맞췄고. 와! 그부 완벽한 타이밍이긴 했어, 솔직하게. 저걸 맞추네? 아, 근데 공격력 2000 찍어야 되는데 400에서 끝나게 생겼네, 이거. 너무 잘해갖고. 네, 티모 너무 아픈데, 이거? 우리 이거 되는 거야? 티모 너무, 쉣. 그냥 잘 가. 날 지켰어야지. 하지만 여러분들, 네, 가야 됩니다. 치명타. 5만을 가지 말까요? 아니, 75에서 그만 멈춰도 돼. 차라리. 차라리. 네. Yes.
내가 왔어. 아, 근데 코르키 너무 세. 진심으로. <laughs> 뭐하니? 없잖니? 아, 확 맞을래, 진짜? 나 궁 좀 채울게. 아니, 베인스. 맞췄죠? 아, 오케이, 하고. 뭐, 따라하고. 아, 저기 안 맞아. 으아! 기합으로 이겼어야 됐는데? 실패했고요. 이걸로 치명타를 채울까요? 아, 근데 나 체력 회복 효과가 너무 필요 없는데. 처형자. 와우. 댐. 이거 둘 중 하나 하겠습니다. 아, 네, W 나 너무 못 맞추더라고요. 예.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죠? 아, 5만 가지마. 중간 하나 버려. 는 에바고. 5만을 가죠. 뭐, 루난이요. 뭐, 몬템트리야. 좋습니다. 아니, 그 애나 그건 누가, 땄다. 못 따? 오, 눈덩이 두 개인데. <laughs> 어, 뭐야. 안 되지, 궁. 아, 나 궁 쏴줄게. 기다려. 어, 거기 버티고 있어. 뭐야, 나 궁 못 찍었어. 어머. 살려주고 약간 방생시켜주는 느낌이죠? 죽여버려. 아이, 공격력 2000은, 네, 너무. 나는 왕이다!
아니, 뭐야, 아, 야, 야, 난 줬어야지, 저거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딜량 깔끔하게 보죠. 압도적 1등.